그리고 사흘, 사흘 만에 뭐예요? 이 사망 권세 다 깨뜨리시고 부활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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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이게 세상에서 가장 귀한, 가장 원더풀한 뉴스죠. 그렇죠? 예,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에 우리도 함께 죽었고 우리 옛사람이 함께 거기 달렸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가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부활하실 때 우리도 예수님 부활하신 거기에 접붙여졌어요. 예수님의 생명나무에 우리가 아담의 그 죄성에 있는 그 아담의 나무에서 딱 잘려가지고 어떻게 되세요? 어디로 접붙여졌어요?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생명나무에 딱 접붙여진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어, 나 싫어요. 나 예수님께 안 붙어 있을래요. 나 지옥 갈래요. 나 싫어요 하고 어디로 가겠다고요? 홍해 건너온 홍해 도로 건너가서 나 애굽에서 종살이 할랍니다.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죠. 그죠? 이젠 예수님 생명나무에 딱 접붙임을 받았으니 우리가 아직 죄성이 좀 남아 있어요. 이 아담의 나무에 붙여 있을 때 그 죄성, 아담의 죄성이 아직도 남아 있기 때문에 요것들이 다 없어지기까지는 예수님의 그 생수, 예수님의 그 생명을 자꾸 쫙쫙 빨아, 빨아들여야죠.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님의 생명이 차고 넘치면, 예, 어떻게 돼요? 그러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이제 운행을 하시는 겁니다. 죄와 사망의 법은 이제 물러가고, 할렐루야. 다 같이 죄와 사망의 법은 나와 무관하다. 시작. 죄와 사망의 법은 나와 무관하다. 이제는 이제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나를 주관하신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옛날에는요, 죄와 사망의 법 안에서는 마귀가 끔뻑하면 너 죽여, 돈 내놔, 너 죽여, 내가 이 암으로 죽일 거야, 너 죄 졌지, 내가 죽일 거야, 너 이랬지 저랬지 하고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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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무엇이 왕노릇 했나 하면 사망이 왕노릇 했어요. 죄와 사망이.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후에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다스리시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마귀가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죄할 때, 아, 얘 좀 보세요. 이 정금선 목사, 어? 밖에서는 이렇게 뭐 자, 의로운 척 떠들더니 이런 이런 죄가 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 고자질하고 저를 송사할 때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시냐면, 보라, 내 손을 보라, 내 발을 보라. 내가 저를 위해서 이미 못 박혀 죽지 아니하였느냐. 어, 그러니 저는 이제 산다. 할렐루야. 생명이 풍성하게 저에게 있다. 부활의 생명이 있고 영원한 생명이 있고 풍성한 생명이 저에게 있다. 생명이 왕노릇하는 거예요. 은혜가 왕노릇하는 거예요. 은혜가 나와서 무슨 소리야? 예수님의 은혜, 내가 은혜야, 내가 왕이야 하고 은혜가 왕노릇하는 시대라고 로마서에 말씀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예, 오 장인가? 예, 로마서 오 장에 보면 은혜가 왕노릇한다는 게, 내가 왕이야, 내가 은혜를 주었어, 내가 저에게 사망을 교사할 수 없어 하고 말씀하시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이제 우리를 다스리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얼마나 감사합니까? 끔뻑하면 죄, 끔뻑하면 사망, 끔뻑하면 저주, 끔뻑하면 이 병, 가난, 모든 것을 마귀가 우리에게 던질 때에 우리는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내게 있다. <laughs> 할렐루야. 할렐루야.